받아줄게요.
네, 앞에서.
네, 받을게요.
그러면
왼쪽부터. 왼쪽부터. 왼 정면.
네, 가운데 볼게요.
오른쪽이요.
너무 무서운데?
둘, 셋, 단, 열.
자, 정면 보고 한번만 더 하자. 정면 보고 한번만 더.
둘, 셋, 단, 열. 예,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<laughs>
기분이 약간 휴가 나온 것 같은데, 먼저 말씀드리면은, 뭐, 안 들리시겠지만, 멀리서 이렇게 저희 보러 와주셔가지고 기자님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, 팬분들도 오늘 되게 많이 와주셨는데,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.
아무래도 아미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, 코로나부터 해가지고 저희 군대까지 꽤 긴 시간이었는데, 계속 기다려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전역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가 계속 그려나가던 그림을 앞으로 그려나가면 되지 않을까 싶고, 더 좋은 모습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그리고 이제 저희보다 이제 먼저 앞서 있었던 선임들, 그리고 지금 군대에 남아있는 우리 후임들, 그리고
군대가 사실 처음이었는데, 사실 되게 쉽지는 않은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. 군대라는 곳이 뭐 만만하게 보고 들어온 적도 없지만 굉장히 힘들고 쉽지 않은 곳이었지만, 같이 고생하고 뭐 밥 먹고 밖에서 잠도 자고 <laughs> 하면서 정도 굉장히 많이 들었었고요.
네.
되게 감사한 추억들 가슴에 담고 오랫동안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추가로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리자면은, 이제 국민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리자면은 저희가 군대를 와보니까 되게 쉽지 않은 곳이었던 것 같아요. 옆에 고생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고 해서 혹시 괜찮으시면은 길 지나가다가 군인분들 한번 보게 되시면은 가볍게라도 그냥 따뜻한 말이라도 해주시면은 너무 영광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추가로 못다한 얘기는 라이브에서 <laughs> 저희가 많이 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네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둘, 셋, 단결!
왼쪽, 왼쪽, 왼쪽!
둘, 셋, 단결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